안녕하세요. 주식 일 번가 차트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한국선재 잘 보라고 했죠. 한국선재 어떻게 됐나요? 홍준표관련주 아침부터 쭉 올라왔죠. 오늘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분명히 어제 얘기했습니다. 어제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신 분은 큰 수익입니다. 축하합니다. 어제 분명히 한국선재 잘 보라고, 다른 건 많이 올랐고 한국선재 잘 보라고 제가 분명히 강의에서 말을 했습니다. 홍준표관련주 급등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비추 누르는 사람들은 뭔가요? 비추. 구독, 좋아요를 눌러줘야 제가 추천주를 여러분들한테 좋은 걸 줍니다. 비추 누르는 사람은 뭡니까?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세요. 경선이 얼마 안 남았죠, 국민의힘. 그러면 홍준표관련주 서서히 많이 올랐죠. 이제는 유승민관련주 잘 보셔야 됩니다. 유승민관련주 삼일기업공사, 대신정보통신 잘 보시면 되고요. SDN 지금 과대낙폭으로 엄청 많이 빠졌죠. SDN 여기서 한번 큰 시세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 SDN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내일, 내일 그 월요일날 공략해도 괜찮습니다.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월요일날 공략해도 좋다고. 영화금속 드신 분 축하합니다. 오늘 장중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영화금속. 서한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서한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유승민도 되고 최재형 관련주도 됩니다. 네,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서한 도시재생까지 됩니다. 요거 한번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조만간. 조만간 여기서 지금 천구백삼십 원이죠. 급등 가능성이 큽니다. 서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서한이랑 SDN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에스디엔은 이낙연 관련주도 됩니다. 이낙연 플러스 유승민. 그리고 서한은 최재형 플러스 유승민까지 됩니다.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대륙제관 대륙제관도 한번 시세가 줄 때가 됐습니다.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제약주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대낙폭 제약주들 유심있게 보셔야 됩니다. 오늘 넥스턴바이오 장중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유승민관련주 잘 보라고. 제약주들 하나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씨엠지제약 이런 거 잘 보셔야 되고요. 동성제약 잘 보셔야 되고요. 예, 신일제약 이런 거 잘 보셔야 되고요. 코로나 제약주들, 코로나 치료제 뉴스 뜨는 순간 갑자기 올라갑니다. 제 강의를 건성건성 듣는 분은 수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주말 잘 보내시고, 어, 주말에 어떤 뉴스가 뜨는가, 북한 뉴스라든가, 북한이 많이 힘들죠. 그러면 북한 뉴스가 뜨면 대북주가 급등합니다. 북한, 조만간 북한 뉴스 뜰 가능성이 큽니다. 인디에프 신, 뭐 신원 이런 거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인디에프 신원 뭐 있어요? 아난티, 페아티아이 이런 거, 그리고 일신석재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북, 예, 조만간 북한 뉴스, 예, 대화 뉴스가 뜰 가능성이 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이버에서 주식 일 번가 카페라고 치시면 됩니다. 주식 일 번가 카페라고 치면 메뉴에 나오죠. 여기 드셔, 들어오셔서 테마주에 다 올려놨습니다. 유승민관련주, 홍준표관련주 다 올려놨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